안녕하세요. 성경을 맛있게 먹는 야곱입니다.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교회도 있을까요? 놀랍게도 성경은 그 답을 분명히 말합니다. 예수님은 요한계시록에서 일곱 교회 중 다섯 교회를 책망하셨어요. 오늘은 그 중에서 지금도 우리 주변 교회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하나님 싫어하신 교회 탑쓰리를 정리해드립니다. 삼 위, 모양은 있는데 능력은 없는 교회. 겉으로는 열심히 예배하고 프로그램도 풍성한데 실제로 사람의 삶이 변화되지 않는 교회입니다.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는 경건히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했죠. 사람이 많거나 찬양이 좋아도 죄가 죄로 선포되지 않고 회개가 사라진 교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. 이 위, 사람의 인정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교회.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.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더라. 사람이 눈치를 보고 재정이 많은 사람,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 더 잘 보이려는 교회. 누가 헌금 많이 했는지, 누가 교회에 영향력 있는 사람인지 이런 게 중요해진 순간 그 교회의 중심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됩니다. 일 위, 예수님이 문 밖에 서 계신 교회. 요한계시록 삼 장 라오디게아 교회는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너는 벌거벗었도다 라고 책망받습니다. 가장 무서운 건 예수님이 그 교회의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. 겉으로는 풍족하고 안정된 교회인데 정작 예수님이 중심이 안 계신 교회. 그곳은 이미 교회라는 이름만 남은 무너진 구조물입니다. 혹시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안에도 이러한 징후들이 보이시나요? 비판하려는 게 아닙니다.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자는 겁니다. 하나님이 다시 중심이 되시는 교회, 예수님이 머리 되시는 교회가 되도록 말이에요. 하나님과 더 친해지기 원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